대한민국현대여성미술협회 대전 시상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코로나 4단계로 정부 지침에 의해서 어렵지만 저희 인사아트 프라자는 130평입니다. 그래서 층당 70명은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제 가장 작은 인원수가 모였습니다. 예. 직전 날, 반입 직전 날 또 이런 거가 다 70명 이상을 모이면 안 된다는 그런 얘기를 듣고 오시라 그래서 모든 선생님들한테 반입하지 마세요 이렇게 문자를 보냈어요. 그래서 이번엔 유난히 선생님들은 많이 못 가져서도 또 개개인이 모르는 분들이 많이 출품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숫자는 많아요. 출품한 인원수는 많아도 한 5분의 1이 이제 이분들은 가져오지 말래 그 소식을 못 들은 분들이 가져와서 이렇게 채워졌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많은 분들한테 초대장을 보냈는데도 이제 지금 상황이 그러니까 다 안 오시는 거 이해하고 오신다 해도 오시지 말라 그랬어요. 그래도 또 우리 협회 자문위원 부회장님들이 참석해 주셨고 여기 늘 평소에 이렇게 저를 위해 이렇게 애써주시는 분들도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 앞으로 이런 일이 언제까지 갈지 너무 걱정이 돼요. 똑같은 마음들이실 거예요. 그래도 다소나마 이렇게 몇 분이 모여도 형식적으로라도 그냥 지나가려고 그래요. 근데 지금 현재 제일 큰 상탈 문화체육부 장관상이 있는데 아직 안 오네요. 그래서 기다리실 것 같아서 그냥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양해해 주시고
윤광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에 사진으로 너무 애쓰시는 kimgajoong 사장님, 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다음에 김경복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김성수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이정훈 서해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본협회 자문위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강순옥 자문위원님, 네, 감사합니다. 김숙진 자문위원님, 네, 감사합니다. 이광희 자문위원님, 네, 다음에 박순옥 자문위원님, 감사합니다. 조종국 자문위원님, 네, 김홍
2021 대한민국 현대여성미술대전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어 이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1년 7월 14일 문화체육부 장관상 황희.
축하드립니다. 말씀 부상도 있습니다. 그래요.
예, 같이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네, 상패도 같이, 상패 같이.
드렸어요. 제 거 10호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주는.
저기가 만족을 못하고 있어요. 오셔서 사진 찍으세요.
예, 찍겠습니다. 찍겠습니다. 여기 봐주세요.
미술 대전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01년 7월 14일 김홍주.
네, 축하합니다. 사진 찍어주세요.
선생님 같이 사진 한번 찍.
여상 조봉선님, 귀하는 대한민국 현대여성미술대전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1년 7월 14일 대회장 국회의원 위정문 군, 예, 그 회장 김홍주.
한국예총회장상 부문 서양화 성명 박경애 기하는 대한민국 현대여성미술대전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1 7월 14일 사단법인 한국문화예술총연합회 회장 이범헌.
너무 고생 많이 하셨는데 단체 사진 찍고 이렇게 또 멋진 작품들 관람하시면서 즐겁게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사진 찍겠습니다.
단체 사진 찍으시죠.